사랑하고 존경하는 Gangnam 구민 여러분, 그리고 김영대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여러분, 조성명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도시위원회 소속 김진경 의원입니다. 이번에 오 분 발언을 하게 된 이유는 강남구 자원회수시설 주민지원협의체 구성 방법과 제도적 문제점에 대해서 지적하고 개선 방법에 대해 건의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주민지원협의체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주민지원협의체는 폐기물 처리 시설 설치 촉진 및 주변 지역 지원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자원회수시설로부터 거리, 환경상 영향의 정도, 주민의 수 등을 고려하여 십오 인 이내에서 폐기물 처리 시설 설치 기관이 시설 소재 자치구 및 자치구의회와 협의하여 구의회에서 추천한 주민대표, 자원회수시설이 소재하는 지역의 구의원, 주민대표가 추천한 전문가 이 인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주민지원협의체는 예전에는 호별 방문에 의한 간접 선출 방식으로 선정되었으나 각종 이권 사업을 수주받고 영리활동을 해 이권단체로 변질되었다는 비판을 받았고, 이후 이 점을 개선하고자 이천십육 년 십이월 위원을 선정, 위원 선정을 주민을 대상으로 한 공개 모집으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또한 조례 제정을 통해 공정한 방식으로 주민대표를 선출하여 반복적인 집단 민원에서 벗어나고자 했습니다. 강남구 자원회수시설 주민지원협의체도 지난 이월 일일 십이 기 주민지원, 주민협의체 위원을 심의를 거쳐 주민대표 팔 명을 선정해서 의결했습니다. 저도 그 심의위원으로 들어가서 심사를 했습니다. 주민지원협의체에 신청하신 주민들은 그 지역에서 봉사활동도 많이 하시고 지역 정서를 대변하는 분들이셨습니다. 그런데 요 며칠 문제가 생겼습니다. 지역구 의원 몫으로 들어간 의원님이 사퇴를 하시면서 주민 한 분을 추가로 선정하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저는 갑자기 명분도 없이 특정 의원이 협의체 위원 사퇴를 하고 주민을 위촉하는 것이 맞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 이의 제기를 했습니다. 복지도시위원회에서도 여러 번 간담회를 통해 팔 명의 선정된 위원만 서울시로 위촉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의원이 사퇴를 했어도 심사를 통과한 팔 명만 위촉하고 나머지 추가 인원은 조례 개정을 통해 절차를 만든 후 위촉하기를 건의드렸습니다. 그러나 별다른 해명도 없이 상임위의 의견은 무시되고 주민 추천의 건을 의결하는 예상치 못한 상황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상임위의 의견이 존중되지 못하고 주민 추천의 건이 본의회에 올라와서 심히 유감스럽습니다.
본 의원은 이번 주민추천회 건으로 올라온 내용이 의결사항이 되는 건가 묻고 싶습니다. 강남구의 모든 심의위원회에서 의원, 위원이 빠지면 선임할 때마다 추천회 건을 올릴 것인지 궁금합니다. 또한 이런 쟁점 사항은 전체 의총을 통해 의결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특정 정당에서 밀어붙이기식으로 진행하는 모습으로 비춰지는 것은 의회 민주주의를 훼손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의회는 의원들의 상호 의견을 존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선출직 의원이기 때문에 때로는 당대당 의견 충돌이 불가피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내용처럼 정치 논리가 아닌 민생을 위한 쟁점 사항은 오직 구민의 입장과 절차적 정당성을 훼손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상황이 발생한 것에 유감을 표하며 의회에서 공정한 절차를 지켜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십이 기 위원을 위촉하면서 제도적 미비점으로 인해 발생하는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몇 가지 건의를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주민위촉은 주민추천제를 건의합니다. 주민협의체 위원으로 일하고 싶은 사람은 참 많습니다. 이번에도 칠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할 만큼 주민분들이 주민협의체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위원으로 선정할 때는 절차적 공정성과 투명성이 더더욱 보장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정말로 봉사하는 마음으로 일을 하는 사람인지 아닌지 주민들의 추천을 받아서 심사하는 것을 건의합니다. 두 번째, 공정한 지역 분배입니다. 현재 주민협의체에 지원 자격이 있는 사람은 특정 아파트에 거주하는 분들이고 이곳은 분양, 장기, 임대 등 다양한 주거 형태를 지니고 있, 있는 곳입니다. 따라서 지역 분배도 분양, 장기, 영구 비율을 명확히 명문화시켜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연임 제도에 대해서도 명확한 규정을 정해 주십시오. 보통 위원회는 임기 이 년 한 번 연임이라는 규정이 있는데 주민협의체만 이런 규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 번 했던 사람이 계속 한다는 따가운 시선과 특정 의원에게 부탁하면 계속 연임이 된다는 나쁜 선례를 남기고 있습니다. 구청장님께서는 주민협의체의 조례 개정을 통해 선출과정 프로세스를, 선출과정의 프로세스를 투명하게 만들고 공정한 절차에 따라 주민협의체가 구성될 수 있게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